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대면으로 우리 신나게 막 불면서 춤도 추고 그래야 되는데 아, 못해서 너무 안타깝고 저도 속상해요. 조금만 참으시고 이렇게 그냥 뵙겠습니다. 오늘은요, 먼저 처음 오신 분이 도레미파를 간절히 원하셔서 제가 도레미파 개명으로 제가 하고 옆에 계신 분이 하모니카 부는 걸로 그렇게 해볼게요. 여러분 잘 들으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하시는 분들도 연습 삼아서 그냥 해보세요. 자, 하겠습니다. 자, 십이 페이지. 이 책이요. 십이 페이지 할 거예요. 기초를 하는 거예요. 네. 하겠습니다. 시작. 도, 레, 미, 레, 도, 레, 도, 둘, 셋, 쉬고 도, 레, 미, 파, 미, 레, 도, 둘, 셋, 쉬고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레, 미, 파, 솔, 미, 도, 둘, 셋, 쉬고 이렇게 이어서 하는 연습을 하세요. 도, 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되는 데까지 힘들으면 두 마디. 도, 레, 미, 레, 도, 레, 도, 둘, 셋. 처음에 이렇게 하시래, 하시더라도 두 마디 하고 숨 쉬시면 안 돼요. 숨을 연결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다음에 십삼 페이지 해드릴게요. 여기서는 이제 십삼 페이지가 오 번이잖아요. 끝까지 쉬지 않고 가보려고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은 가운데서 두 마디 하고 쉬시면 돼요. 아셨죠? 하겠습니다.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솔, 파, 미, 레, 미, 파, 솔, 라, 솔, 도, 레, 미, 레, 미, 파, 솔, 파, 솔, 라, 솔, 파, 솔, 둘, 셋, 쉬고 미, 파, 솔, 라, 솔, 파, 미, 파, 솔, 라, 솔, 미, 도, 둘, 셋, 쉬고 솔, 라, 솔, 파, 미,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둘, 셋, 쉬고 도, 미, 레, 파, 미, 솔, 파, 라, 솔, 미, 파, 레, 미, 솔, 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먼저는 도레미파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노래로 해드리려고. 제가 뭐 할 거냐면요. 이 책이요. 십오 페이지 작은 별, 또 십육 페이지 나비야, 십칠 페이지 학교, 그리고 십팔 페이지 종소리 이렇게 해드릴 거예요. 하겠습니다. 시작. 도, 도, 솔, 솔, 랄, 라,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솔, 솔, 파, 파, 미, 미, 레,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도, 도, 솔, 솔, 랄, 라, 솔, 파, 파, 미, 미, 레, 레, 도, 오. 하다 보니까 하모니카 소리보다 제 목소리가 더 큰 것 같아요. 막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목소리만 커졌어요. 그래서 그냥 혼자만 불러보라 그럴게요. 잘 들어보세요. 작은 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셨죠? 다음 페이지도 하모니카 부르고 제가 개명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같이 들으시고 혼자 불러보시면 돼요. 아셨죠? 나비 하겠습니다. 시작. 솔, 미, 미, 이, 파, 레, 레, 도, 레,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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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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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 레, 도, 미, 솔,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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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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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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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솔, 미, 미, 파, 레, 레, 도, 미, 솔, 솔, 미, 미, 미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보세요. 솔, 미, 미, 파, 레, 레 쉼표 있죠. 쉬세요. 솔, 미, 미, 파, 레, 레, 도, 레, 미, 파, 솔, 솔, 솔 이렇게 쉬시는 거예요. 그냥 하시면 큰일 나요. 이렇게 쉬어가면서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제 학교로 해드릴게요. 시작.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둘, 셋, 쉬고 솔, 솔, 랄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둘, 셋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꼭 중간에 쉬셔야 돼요. 그렇다고 솔, 솔, 랄라, 솔, 솔, 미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쉬더라도 솔, 솔, 랄라, 솔, 솔, 미 이 쉬고 솔, 솔, 미, 미, 레, 둘, 셋 쉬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뒤에 어, 종소리 해드릴게요. 자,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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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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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 솔, 도, 레, 미, 둘, 셋, 넷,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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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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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도, 레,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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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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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 솔, 도, 레, 미, 둘, 셋, 넷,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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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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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파, 레, 도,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돼요. 꼭 두 마디에서 쉬세요. 아셨죠? 감사합니다.